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찾아오신 분들을 위해 제가 써보고 괜찮다 싶은 제품을 꼼꼼히 알려드릴게요. 구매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기를 꼭 바라볼게요. 오늘은요, 특히 남자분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전기면도기를 알려드릴 텐데요. 내돈내산 제품으로 편안하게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과 아쉬웠던 부분까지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남자친구나 남편, 지인에게 면도기를 선물할 예정이시라면 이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전기 면도기를 활용해서 면도가 아직 서툰 분들께 어떻게 면도를 해야 깔끔하게 잘 되는지 간단하게 쉬운 방법 알려드릴 테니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우선 오늘 알려드릴 제품은 필립스 3000 시리즈 전기면도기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알려드릴 제품의 모델명은 S3133으로 보급형 모델이랍니다. 남자분들은 전기면도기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수염이 진하고 두껍게 나는 분들은 일반 면도기를 많이 사용하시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데일리로 사용하기 편한 이런 전기면도기를 많이 선호들 하시는데요. 이렇게 전기면도기를 보면 가격대가 아주 천차만별이랍니다. 이런 제품을 고를 때는 후기도 좋은지 꼼꼼히 살펴봐야 하고 또 너무 비싸면 부담이 되니 적당한 가성비 제품을 잘 찾아봐야 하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자주 들리는 쇼핑 사이트에서 상품평도 70점 이상으로 양호하고 또 가격대는 약 6만원대의 제품이라 보급형 모델로서 데일리로 가볍게 사용하기에는 괜찮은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프리미엄 제품들도 있지만 이 모델을 사용하고 느낀 점을 말씀드리자면 만족감이 좋아 더 좋은 것을 굳이 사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그럼 이 제품이 어떠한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디자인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전기면도기 디자인에서 크게 다르지는 않아 사용에 어려운 점은 없었습니다. 유선형의 디자인으로 그립감은 괜찮았고요. 보급형이지만 저렴한 티는 없이 깔끔했습니다. 그리고 무게도 약 190g 정도로 스마트폰과 비슷한 무게입니다. 휴대용까지는 아니지만 사용할 때는 손놀림이 편하도록 가벼웠습니다.
같이 동봉된 캡을 씌우면 여행이나 나들이 시에도 나름 괜찮을 듯 합니다. 이제 필립스 3000 시리즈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위 면도날 헤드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5D라고 각인되어 있습니다. 처음엔 이 5D가 무슨 말이지 하고 한참 쳐다보고 설명서도 보았는데요. 그건 바로 제품 설명에 보면 있듯이 헤드가 다섯 방향으로 유연하게 움직인다고 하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를 눌러보면 안쪽으로 세 곳의 헤드가 모아지고 펼쳐지고 또 이렇게 앞뒤 방향으로도 움직임이 가능해 총 5개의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 장점이 뭘까요? 그렇죠. 턱이나 콧수염을 깎을 때 좀 더 밀착이 되고 자연스럽게 깎이면서 세밀하게 깎이게 되어 면도가 그만큼 수월하게 잘 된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작은 면도기가 있는데요. 이 면도기를 살펴보면 이 면도기와 다르게 움직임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면도할 때 각도를 좀 더 신경을 써야 하고 면도하는 시간도 조금 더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이렇게 헤드가 많이 움직일수록 면도가 용이하다는 것 알고 계시면 좋을 듯 하네요. 이 부분이 이 면도기 디자인 중에서 큰 특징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 면도날 헤드 부분의 앞쪽에 위치한 버튼을 눌러주시면 안쪽에 들어있는 면도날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열었을 때 3개의 면도날이 위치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 면도날 분리가 가능한데요. 면도날을 꺼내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각각 9개의 작은 면도날로 총 27개의 면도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족함이 없는 개수라 면도를 깔끔하게 해준답니다. 그리고 이 면도날이 피부에 닿는 느낌이 거의 없어 면도를 하고 나면 피부가 거칠다는 느낌은 잘 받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피부를 잘 보호하면서 깎아주는 것으로 보이네요. 보급형이지만 괜찮은 제품이라는 걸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할 부분은 면도날은 영구적인 것은 아니고 권장 사용 기간이 약 2년 정도입니다. 그래서 교체를 해주실 때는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 구매가 가능한데요. 현재 금액을 살펴보면 약 3만원대 중반대입니다. 면도기가 6만원대이니 3만원이면 거의 절반인데요. 절대적인 가격을 생각해보면 저렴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왠지 프린터의 잉크 같은 느낌을 살짝 받네요. 그래도 2년에 한 번이니 사용기간을 생각해보면 저렴한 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 필립스 3000 시리즈 면도기의 뒷부분을 보시면 트리머라고 면도날이 있습니다. 이 면도날의 용도는 구렛나루를 정리할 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면도를 할 때는 잘 사용하는 기능은 아니지만 가끔씩 구렛나루를 관리하고자 할 때에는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한 부분이랍니다. 이 또한 없으면 아쉬운 기능이니 있는 게 낫겠죠. 이 면도기의 버튼은 이렇게 앞쪽 가운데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 번씩 누를 때마다 on, off를 반복하는데요. 완충이 된 상태에서 켜봤을 때도 소리가 그리 크진 않습니다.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제품과 비교를 해보면 이 제품은 완충을 하고 나면 상당히 컸습니다. 그래서 아, 면도가 참 잘 되겠구나 생각했지만 생각외로 잘 깎이지는 않았습니다. 이와 반대로 이 필립스 3000 시리즈 면도기는 완충 시에도 소리가 크지 않아 깎이는 거 맞아? 라고 생각을 했지만 조용하게 잘 깎아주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전원 버튼에는 이렇게 LED 한 개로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이 상위 모델과 조금 다른 부분입니다. 상위 모델은 LED가 3개로 되어 있어 배터리 양을 구분하는 게 바로 가능했지만 이 모델은 그 부분은 없었습니다. 다만 이렇게 충전을 하면 깜빡이는 것으로 충전 중임을 알 수 있었고 완충이 되면 LED가 계속 켜져 있어 완충된 걸 알 수 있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소소한 부분이라 사용하면서 크게 신경 쓰이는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충전하는 데는 약 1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사용시간도 이와 비슷하게 1시간 정도 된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지만 하루에 약 1, 2분 정도 면도를 한다면 2달 정도는 충전 없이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보다 하위 모델인 1000 시리즈가 있는데 배터리 타입이 달라 완충은 약 8시간, 사용시간은 약 40분 정도라고 하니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걸 신경 쓰지 않는 분들은 1000 시리즈도 고민해 보셔도 될 듯 합니다. 자, 이제 이 3000 시리즈의 기능적인 특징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바로 방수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3000 시리즈 제품은 방수 등급이 IPX7으로 생활 방수가 가능한 수준입니다. 일반적으로 생활 방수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 거기에도 등급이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이렇게 IPX 등급을 살펴보면 0등급에서 8등급까지로 되어 있답니다. 8등급으로 갈수록 방수 성능이 좋아진다는 말인데요. 이 제품의 등급은 7등급으로서 일상적인 사용 시 방수가 가능한 수준이라 세척을 할 때도 이렇게 물세척이 가능했습니다. 이렇게 헤드 부분의 뚜껑을 열고 탈탈 털어준 다음 흐르는 물에 간단히 흔들어 씻어주시기만 하면 끝이니 세척 고민은 좀 덜겠죠?
좀 더 깨끗한 세척을 원하신다면 가끔씩 이 헤드 면도날을 꺼내어 솔로 세척을 해주시면 좀 더 깨끗하게 오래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이렇게 방수가 되다 보니 샤워 후에 피부가 건조한 상태에서 면도를 하셔도 되지만 샤워 전후에 shaving foam을 사용 시에도 면도가 가능하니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방수가 되지만 안전을 위해 전원을 연결한 상태에서는 면도기 사용이 안되는 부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보급형이지만 성능 면에서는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데요. 하지만 구성품에서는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본 구성으로 있을 법한 파우치가 없었는데요. 휴대성을 생각한다면 이렇게 그냥 들고 나가는 것보다 파우치가 있으면 훨씬 편리하답니다. 아무래도 보급형으로 출시되다 보니 구성품이 줄어든 거겠죠? 만약 휴대가 필요하신 분들은 집에 남는 파우치나 주방에 있는 지퍼백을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지퍼백을 사이즈에 맞게 잘 만드는 법은 위 링크에 남겨둘 테니 이 영상 보시고 난 후 같이 시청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또 한 가지는 바로 충전 cradle인데요. 이 역시 보급형 제품이라 cradle이 따로 제공되진 않습니다. 바로 충전해서 사용하는 타입인데요. 수염이 진하게 나는 분들은 아무래도 일반적인 남자분들에 비해 사용시간이 길고 그러다 보니 충전을 좀 더 자주 해줄 필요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cradle이 있으면 좋답니다. 아쉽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수염이 많지 않은 분들에게는 신경 쓰이는 부분은 아니니 참고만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필립스 3000 시리즈 면도기를 살펴봤고요. 저렴하지만 받는 사람이 기뻐할 만한 선물용으로 괜찮은 제품이 아닐까 해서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이 면도기를 활용해서 면도를 깔끔하게 쉽게 하려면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문지르듯이 돌리면서 깎는다. 수염은 대부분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향해 나기 때문에 수염을 잘 깎으려면 그 반대 방향으로 깎아줘야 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밀면서 깎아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턱수염, 콧수염이 있을 때 넓게 난 턱수염부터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밀면서 좌우로 넓게 퍼진 수염들을 깎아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 입술 아래쪽과 콧수염을 깎아주시면 된답니다. 수염이 나는 방향이 어디인가를 한번 살펴보시고 그 반대 방향으로 깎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깎아주셨다면 마무리로 화장품을 바르듯이 면도기를 돌리면서 덜 깎인 부분들을 정리해주는 느낌으로 돌돌 돌리면서 깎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깎고 나서 만져보시면 보들보들하게 면도가 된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면도가 서툰 분들도 이렇게만 해주시면 깔끔한 면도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립스 3000 시리즈 알려드렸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아이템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되도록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